안녕하십니까, 요알못 요렇게입니다. 오늘 만들어 볼 메뉴는 네, 낙곱새 만들어 볼 거고요. 요렇게럼 집에 손질 낙지가 있어서 원래는 낙지볶음을 만들려고 했는데 요놈 새우 냉동실에서 놀고 있어서 집어왔고요. 집에 낙지가 있고 새우도 있고 그리고 쟁여놨던 요 배꼽창, 요렇게 하면 낙곱새가 맞으니까 만들어 보기로. 그리고 요따가 내가 좋아하는 골뱅이까지 추가해서 일명 골낙곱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인 재료들은 다 등장했으니까 짜투리 재료 소개. 재료는 요 정도면 될 것 같고, 그럼 요 낙지 먼저 손질해주고 요 곱창도 덜어내야죠. 자, 그럼 이제 야채 손질 차례. 양파 반 가르고 후드로 찹찹 썰어주기. 양배추는 한 3장 정도 먹고 싶은 크기로 썰어냈으면 야채 손질도 다 끝난 거니까 바로 만들러. 자, 요 후라이팬에다가 양배추 얹고 양파 얹고 그 다음 골, 낙, 곱, 새 얹어주고 그 다음 양념장을 넣으면 당황하지 않고 빠르게 양념장 만들기. 다 때려넣고 비벼주면 끝. 다시 돌아와서 양념장 부어주고 이제 엿다가 육수 넣어줘야 되는데 육수가 있을 리가 없죠. 당연히 맹물 넣어주고 불 켜주기. 가만히 냅뒀다가 자글자글 거리면 양념 좀 섞어주고 뭐 있겠나요? 마냥 끓여줍니다. 가끔씩 저어주다가 낙지가 익은 것 같을 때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내면 되겠습니다. 살살 버무려주고 국물 한 입 먹었을 때 맛있으면 불려놓은 당면과 깻잎, 고추 송송 마지막으로 버물버물 거려줍니다. 이쯤 했으면 바로 완성. 자, 요렇게롱 내 맘대로 골낙곱새 완성이 됐습니다. 바로 한번 먹어보죠. 살짝 버무린 다음 골, 낙, 곱, 새우까지 올려가지고 입에 가져가면 바로 소주 각입니다. 요렇게 깻잎에다가 요놈 저놈 얹어서 한입 때려도 당연히 꿀꿀맛. 일일이 재료를 사서 만들기에는 약간 비싸지만 요렇게 비스무리한 재료들로 대충 만들어 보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또 요렇게 비벼도 먹고 볶음밥을 좋아한다면 요렇게랑 볶아 먹어도 아주 꿀맛이죠. 골낙곱새 요놈 야식으로나 술안주로 아주 안성맞춤입니다요. 요놈도 상당히 맛있지만 요 골낙곱새 말고도 또 다른 버전의 낙곱새가 있으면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맛있게 드소.